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Korea Defense 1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할 주제는 바로 한국 차세대 스텔스 무인 전투기 K-UCAV 다크세이버입니다. 대한민국 방위 산업의 상징적인 프로젝트로 불리며 차세대 공중 전력을 혁신적으로 바꿔놓을 이 기체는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한국 공군의 미래 전략을 대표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크세이버는 기존의 무인 공격기와는 차별화된 성능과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매끄럽고 각진 스텔스 디자인이 눈에 띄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특수 소재와 설계 기법이 적용되었습니다. 검은빛의 외피는 이름처럼 마치 어둠을 가르며 날아가는 검을 연상시키며 그 위용은 지상에 세워져 있는 것만으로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은 21세기 들어와서 무인 전력 강화에 많은 투자를 해왔습니다. 기존의 전투기들은 조종사의 훈련, 인력 비용, 생명 안전이라는 문제들이 항상 함께했지만 무인 전투기는 이런 제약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다크세이버는 바로 그 핵심에 서 있는 프로젝트로 한국형 UCAV, Unmanned Combat Aerial Vehicle 프로그램의 결정체라 불립니다. 이 기체는 공중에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정찰뿐 아니라 전자전, 공격, 지원까지 가능한 multirole 플랫폼입니다. 특히 첨단 AI 기반 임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목표 탐지와 공격 판단을 스스로 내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원격 조종에 의존하지 않고 자율적인 전술 수행 능력을 의미합니다. 다크세이버의 크기는 기존의 드론보다 훨씬 크며 제4세대 전투기 수준의 체급을 가집니다. 이는 더 많은 연료를 탑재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며 동시에 더 강력한 무장을 장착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무장은 내부 무장창에 탑재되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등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다크세이버가 한국형 5세대 전투기 KF-21과 함께 팀으로 작동하도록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른바 MUMT, Manned Unmanned Teaming 개념인데 유인 전투기와 무인 전투기가 동시에 작전 지역에 진입해 역할을 분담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KF-21이 지휘기를 맡으면 다크세이버는 정찰, 전자교란 혹은 위험 지역 돌파 같은 고위험 임무를 대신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조종사들의 생존성을 높이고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혁신적인 전술입니다. 엔진 부분을 살펴보면 다크세이버는 강력한 제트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초음속 비행은 아니지만 고속 아음속 영역에서 안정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저고도 침투 능력도 탁월해 적 레이더망을 회피하며 목표 지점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다크세이버의 또 다른 특징은 첨단 데이터 링크 시스템입니다. 한국형 군사위성과 지상기지, 그리고 다른 항공기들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주고받으며 상황인식 능력을 공유합니다. 이를 통해 다수의 UCAV를 한꺼번에 운용할 수 있으며 마치 무인 편대가 하늘을 장악하는 듯한 작전이 가능해집니다. 내부 시스템에는 고성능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어 단순한 조종뿐 아니라 전술적 판단까지 지원합니다. 적의 전투기를 탐지하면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야 하는지, 어떤 무기를 사용하는 것이 최적일지를 실시간으로 계산합니다. 또한 자율회피 기동 능력도 포함되어 있어 위협 상황에서 자동으로 생존 확률을 높이는 행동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크세이버의 전략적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동북아시아에서 안보 환경이 매우 복잡한 나라입니다. 주변에는 군사적 위협을 가진 국가들이 존재하며 공중 우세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크세이버는 한국 공군의 미래 전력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적 방공망 제압, 전자전 수행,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군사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 또한 다크세이버는 수출 가능성도 큰 무기 체계입니다. 세계 각국은 무인 전투기 개발 경쟁에 나서고 있으며 한국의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충분히 해외 시장에서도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KF-21과 함께 패키지로 제공된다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크세이버의 운용 시나리오를 그려봅시다. 한반도 유사시 한국 공군은 먼저 다크세이버 편대를 투입해 적의 방공망을 교란하고 전략 거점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뒤이어 KF-21이나 F-35 같은 유인 전투기가 진입하면 이미 공중 전장은 다크세이버가 정리해둔 상태일 것입니다. 이는 현대전에서 매우 중요한 속도와 선제 공격 능력을 확보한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시나리오는 해상 작전입니다. 다크세이버는 항공모함과 같은 대형 플랫폼은 아니더라도 한국 해군의 대형 수송함이나 항공지원함과 연계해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진정한 다영역 전투 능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크세이버가 상징하는 것은 바로 한국 방위 산업의 자립과 미래입니다. 과거에는 외국 무기를 도입해 의존해야 했지만 이제는 자체 설계와 개발로 세계적 수준의 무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다크세이버는 단순히 한 대의 무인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과 의지를 집약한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 차세대 스텔스 무인 전투기 K-UCAV 다크세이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이 기체가 어떤 모습으로 실전에 배치되고 또 어떤 전술적 가치를 증명해낼지 많은 기대가 됩니다. Korea Defense 1은 앞으로도 여러분께 대한민국 군사 기술과 방위 산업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